안녕하세요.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 오늘은 밖으로 좀 나왔어요. 뭐냐면 요번에 이벤트 올렸던 거 있죠. 그 기계 매입하러 왔거든요. 예약 판매. 얘는 후지제록스 도큐센츄리 브이씨 사사칠육이에요. 근데 얘는 오오칠육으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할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얘는 분당 사십오 매짜리인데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하면 오십오 매짜리 오오칠육이 돼요. 그러니까 오오칠육하고 사사칠육이 기계 똑같은 기계예요. 뭐 소모품이고 뭐 다 똑같습니다. 부품이고 뭐고. 근데 소프트웨어로 제어를 해서 사십오 매냐 오십오 매냐, 그래서 사사칠육이냐 오오칠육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기분이 되게 좋은 게, 얘 옆에 안 보던 거 못 보던 거 달려있죠. 이거 Sorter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문서를 부스대로 착착착착 개주는 거예요. 그래서 출력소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시고, 설계사무실 뭐 제안서 같은 거 뽑을 때 뭐 삼십 부다 백 부다 이렇게 하실 때 고속 출력도 되면서 부스까지 착착착 개지고, 돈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호치케스까지 찍어져요. 스테플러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계입니다. 지금 현재 오늘 와가지고 기계들 제가 테스트, 테스트하고 있는데 테스트대로 어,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 어, 저희가 빠른 시간 안에 다 오버홀 수리해가지고 납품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릴 겁니다. 예약 판매고요. 자, 이 sorter만 중고로 구입하셔도 최소 백이십에서 백오십은 주셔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이십만 원만 추가로 받겠습니다. 훌륭하죠? 자, 그러면 기계값은 백팔십, 얘는 이십 해가지고 이백이 되는 거예요. 단 개수는 선착순 다섯 대예요. 이 sorter가 그 현재 열여덟 개가 들어있는데 전부 다 다 아직 테스트를 못 해봐서 상태가 어떤지 모르지만 다섯 대까지는 완벽합니다. 현재 기준으로. 그래서 다섯 대, 예, 그 선착순 이벤트 할 거고요. 얘는 제원이, 어, 스펙은 분당 오십오 매예요. 원래 사십오 매인데 오오칠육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오십오 매가 됩니다. 그래서 칼라 흑백 분당 오십오 매 프린트 되고, 에이디에프는 듀얼 스캐닝. 한 장이 앞뒤에 이렇게 찍혀 있으면 얘가 스캐닝 할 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딴 데 거는 그러거든요. 듀얼 스캔이 없는 거는 얘는 한 번에 들어가면 앞뒤가 다 스캔이 돼버려요. 그래서 복사나 스캔하실 때 한 방에 끝나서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스캐너는 최고예요. 분당 팔십 매, 일 초보다 더 빠르죠. 자, 그리고, 어, 얘는 급지단은 일, 이, 삼, 사 단 이천 매, 각 오백 매씩 들어가고, 사이드 급지는 오십이 그램에서 삼백 그램까지 용지, 두꺼운 용지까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천이백에 이천사백 디피아이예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이 프린트 한 겁니다. 아직 수리도 안 했는데 엄청 잘 나왔어요. 에이쓰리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설계회사나 디자인회사에서 굉장히 선호하는 기계예요. 사실은 이런 기계 만나보기가 어렵죠. 고속기다 보니까 물건이 잘 안 들어와요. 그리고 이 물건이 들어오자마자 다 나가요. 왜냐하면 출력소 아니면 우리 업자 사장님 다 사가시니까. 근데 이 Soter 별매로 하면 얼마라고요? 백이십에서 백오십이거든요. 근데 말도 안 되게 제가 이십에 드리잖아요. 우리 이 물건을 파시는 사장님이 저한테 싸게 주셔가지고 저희 공임 들어간 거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all over 깨끗하게 새 기계처럼 만들어가지고 탈수까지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날도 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냉방병 조심하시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